본인이 실제로 농사를 지었다고 하더라도 여부 등에 따라 보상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고요. 특히 지목이 임야인 토지에서 경작하고 있는 농민이라면 오늘 영상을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전문 변호사 나현호입니다. 최근에 공익사업구역에서 농사를 지으셨던 분들이 영농보상에 관한 문의를 많이 주고 계시는데요. 문의 주신 분들 중에서는 영농보상의 지급 기준 등에 대해서 정확한 내용을 잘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영농보상에 대한 내용을 준비했으니까요. 영농보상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오늘 영상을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토지보상법 시행규칙은 농업의 손실에 대한 보상을 규정하고 있는데요. 농업손실보상 중에서도 공익사업의 시행으로 인해서 영농을 할 수 없게 된 농지에 대해서 단위 면적당 소득 등을 고려하여 보상하는 것을 영농보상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영농보상이 가능한 기준은 어떻게 될까요? 가장 먼저 영농보상을 받을 수 있는 토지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영농보상을 받을 수 있는 토지는 공익사업 시행지구에 편입되는 토지로서 전, 답, 과수원, 그 밖에 법적 지목을 불문하고 실제로 농작물 경작지 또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다년생 식물 재배지로서 이용된 토지를 말하는데요. 이때 다년생 식물은 목초, 종묘, 인삼, 약초, 잔디 및 조림용 묘목 및 과수, 뽕나무, 유실수, 그 밖에 생육기간이 2년 이상에 해당되는 식물이 포함되고요. 조경 또는 관상용 수목과 그 묘목도 포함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토지에 설치하는 농축산물 생산시설로서 농작물 경작지 또는 다년생 식물의 재배지에 설치한 고정실, 온실, 버섯 재배사 및 비닐하우스와 그 부속시설도 영농보상 대상 토지에 포함됩니다. 반면에 농지법에서 농지로 보지 않는 토지로는 지목이 전, 답, 과수원이 아닌 토지로서 농지 이용기간이 3년 미만인 토지, 지목이 임야인 토지로서 산지 전용 허가를 거치지 않고 경작한 토지, 초지법에 따라 조성된 토지가 있고요. 이 토지들은 농지법상 농지가 아니기 때문에 영농보상을 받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 지목이 임야이지만 농지로 이용 중인 토지의 경우에는 경작을 시작한 시점이 언제인지, 관련법에 따른 산지 전용 허가를 받았는지 여부 등의 구체적인 사안에 따라서 영농보상 대상 여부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사업 시행자와 의견 차이가 있는 경우에는 전문가의 상담을 받아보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토지보상법에서 보상 대상으로 인정하지 않는 토지도 있는데요. 사업인정 고시일 등 이후부터 농지로 이용되고 있는 토지, 토지 이용계획, 주위환경 등으로 보아 일시적으로 농지로 이용되고 있는 토지, 타인 소유 토지를 불법으로 점유하여 경작하고 있는 토지, 농민이 아닌 자가 경작하고 있는 토지, 토지의 취득에 대한 보상 이후에 사업시행자가 2년 이상 계속하여 경작하도록 허용하고 있는 토지, 이런 토지들은 농지로 보지 않기 때문에 영농보상을 받을 수 없습니다. 여기에서 사업인정 고시일 등이란 보상계획 공고일 또는 사업인정 고시일 중에서 빠른 날을 의미하는데요. 판례는 사업인정 고시일 등 전부터 경작을 하고 있었다고 하더라도 보상금을 받는 시점인 협의 성립 시기 또는 수용의 개시일 전에 해당 공익사업의 시행과 무관한 사유로 경작을 중단한 경우에는 영농보상 대상에서 제외된다고 하고 있으니까요. 영농보상 대상자가 될 것이라고 해서 바로 농사를 중단할 것이 아니라 보상을 받는 시점까지는 계속 원래 하던 것처럼 농사를 지으셔야 한다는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영농보상 대상자는 실제 경작자 또는 해당 지역에 거주하는 농민인 소유자, 자경하는 농지 소유자로 구분됩니다. 우선 토지보상법은 제77조 제2항에서 농업의 손실에 대하여는 농지의 단위 면적당 소득 등을 고려하여 실제 경작자에게 보상하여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영농보상 대상자는 원칙적으로 실제 경작자입니다. 즉 영농보상은 공익사업 시행지구 안에서 농경지를 이용해서 경작을 하던 사람이 그 농경지의 수용으로 인하여 장래에 영농을 계속하지 못하게 되어 발생하는 특별한 희생을 보상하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그 보상 대상자는 실제 경작자가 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리고 이 실제 경작자로 인정되기 위해서는 사업인정 고시일 등 당시 타인 소유의 농지를 임대차 등 적법한 원인으로 점유하고 자기 소유의 농작물을 경작하는 것으로 인정받아야 하고요. 그 사람이 해당 지역에 거주까지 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 다음으로 해당 지역에 거주하는 농민인 농지 소유자가 있는데요. 토지보상법 제77조 제2항에서 다만 농지 소유자가 해당 지역에 거주하는 농민인 경우에는 농지 소유자와 실제 경작자가 협의하는 바에 따라 보상할 수 있다라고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이 경우도 영농보상 대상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때 농민이란 영농조합 법인이나 농업회사 법인 등과 같은 농업법인, 그리고 농업에 종사하는 개인인 농업인을 의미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개인인 농업인에 해당되기 위해서는 1000제곱미터 이상의 농지에서 농작물 또는 다년생 식물을 경작 또는 재배하거나 1년 중 90일 이상 농업에 종사하는 자 또는 농지에 330제곱미터 이상의 고정실 온실, 버섯 재배사, 비닐하우스 등을 설치하여 농작물 또는 다년생 식물을 경작 또는 재배하는 자 중 어느 하나에 해당되어야 하고요. 농업인인지 여부는 농지법 제49조에 정하고 있는 농지대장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경하는 농지 소유자의 경우에는 본인 소유의 토지에서 스스로 농사를 짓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당연히 영농보상 대상이 되고요. 실제 경작자와 마찬가지로 해당 지역에 거주할 필요는 없습니다. 영농보상의 보상금액은 원칙적으로 해당 공익사업 시행지구에 편입되는 농지의 면적과 농가 경제조사 통계의 수치를 기준으로 산출하는데요. 해당 통계자료를 기초로 산정한 도별 연간 농가 평균 단위 면적당 농작물 총수입의 직전 3년간의 평균의 2년분을 곱해서 산정한 금액으로 보상액을 산출합니다. 참고로 올해인 2024년을 기준으로 해당 수치를 계산하면 서울, 인천, 경기도는 제곱미터당 4,367원, 부산, 울산, 경남은 제곱미터당 5,906원으로 나오는데요. 이렇게 지역에 따라서 금액의 차이가 발생합니다. 그런데 만약 본인의 실제 소득이 앞에서 말씀드린 통계자료에서 산정한 금액보다 많은 경우에는 실제 소득을 입증한 자료를 제출해서 연간 단위 경작 면적당 실제 소득 평균의 2년분을 곱하여 산정한 금액으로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토지보상법은 본인 소유 토지에서 농사를 짓는 자경농이 아니라 타인 소유 토지에서 농사를 짓는 임차농의 보상금이 어떻게 지급되는지에 대해서 규정하고 있는데요. 농지의 소유자가 해당 지역에 거주한 농민인 경우에는 농지 소유자와 실제 경작자 사이에 협의가 성립된 경우에 협의 내용에 따라 보상하고요. 협의가 성립되지 않을 경우 소유자와 실제 경작자에게 보상금의 50%씩을 보상합니다. 그리고 농지 소유자가 해당 지역에 거주한 농민이 아니라면 실제 경작자가 보상금 전액을 지급받게 됩니다. 지금까지 영농보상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본인이 실제로 농사를 지었다고 하더라도 농지법상 농민인지 여부, 해당 토지가 농지인지 여부 등에 따라 보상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고요. 특히 지목이 임야인 토지에서 경작하고 있는 농민이라면 전문가의 상담을 받아볼 필요가 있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좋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